드디어 지방이 규제지역에서 해제되었습니다. 대구 수성구까지 비규제 지역이 되었죠. 오늘 저녁 8시 대구경북아파트 유튜브 채널에서 대구 비규제 지역 기념 라이브 스트리밍이 있습니다. 하나하나 풀어가 봅시다. 대구 경북의 단비, 대구경북아파트와 함께 2022년 9월 22일 목요일 신문 듣기 시작합니다. 먼저 거시경제입니다. 연준 9월 FOMC giant step, 뉴욕 증시 발표 직후 출렁, 14년 만에 미국 기준금리 3% 시대, 실업률 전망치도 확 올렸다. 9월 FOMC는 giant step 75bp 인상으로 마감합니다. 급격한 금리 인상, 이건 우리가 겪고 있는 현실입니다. 연말까지 예상금리가 4.4%입니다. 그러니까 100bp의 상방이 남아있는 셈입니다. GDP 성장률 전망이 0.2%로 확 낮아졌습니다. 성장 대비 물가가 높아진 것은 지난 2년간 코로나19 대응으로 인해 통화가치가 하락했기 때문이라고 해석해야겠죠. 내년 실업률 전망치는 4.4%로 오릅니다. 과연 다가올 미래는 어떻게 될지 또 지켜봐야겠고 대응해야 합니다. 한국은행의 이창용 총재, 지난 인터뷰가 계속해서 생각이 납니다. 연말 이후로는 금리를 올리지 않을 거라고 예상한 투자자가 있으면 자기 책임하에 손실을 보시든지 이익을 보셔야 될 것 같다. 그리고 이 표정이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푸틴 예비군 30만 명 동원령, 서방이 핵 위협하면 모든 수단 쓸 것. 푸틴이 2차 세계대전 이후로 처음 예비군 동원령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러시아 증시는 폭락하였습니다. 정말 무엇을 위해 이러는 걸까요? 환율 비상에 국민연금, 한국은행 14년 만에 통화스와프, 국민연금과 한국은행이 통화스와프에 나섭니다. 달러원 환율에 대한 대응책이자 국민연금의 해외 투자에 대한 지적을 피하기 위함으로 해석이 됩니다. 산업용 전기요금 더 올린다. 차등 인상을 고려하고 있네요. 좋은 방향이라는 생각입니다. 주택용 전기 많이 써봐야 웬만한 공장 하나에도 못 미치니까요. 못난이 들어왔나요? 아는 사람만 반값에 찾아먹는다. 맛있는 못난이를 맛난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물가가 하도 오르다 보니 상품성이 떨어지는 상품의 가격이 형성됩니다. 잘 먹겠습니다. 다음 섹터입니다. 부동산. 수도권, 세종 뺀 모든 지역 전매 대출 제한 사라진다. 지방 부동산 규제 다 풀었지만 수도권 빠져 효과 제한적. 수도권과 세종을 제외한 모든 지역의 부동산 규제가 전면 해제됩니다. 왜 해제되었을까요? 가격이 내리니까 해제되는 겁니다. 가격 내려 취득세 적어 대출 많이 나와 실수요자 입장에서는 많은 것이 좋아집니다. 우리는 심리와 거래량 잘 살펴봐야겠죠. 세종시 아파트값 엄청 내렸다더니 의외의 결과. 세종이 조정대상 지역에서 안 풀린 데에는 이런 이유가 있지 않을까 싶네요. 세종의 중위가격은 6억 6,200만 원으로 전국 2위입니다. 얼핏 호가를 살펴봤는데 큰 폭의 변동은 없었습니다. 전국의 아파트 중위가격은 3억 6,900만 원이고요. 대구의 아파트 중위가격은 3억 2,100만 원입니다. 여기는 딴 세상이네. 64억대 강남 아리팍 한 달세 가격이 아리팍 68억, 반포주공 71억 5천, 청담자이 36억 5천. 딴 세상 맞죠? 원래 딴 세상이었는데.
은행 PF 대출 중단, 개발사업 초비상. 이렇게 되면 모든 개발사업의 진척이 늦어집니다. 연말에 가까워질수록 예산이 소진되어 대출이 멈추는 경우가 있기도 하지만 이번에는 나빠진 건설 경기가 겹친 것으로 해석되네요. 돈값이 비싸집니다. 다음 섹터입니다. 증시, 국민주 삼총사 신저가 행진, 개미들은 눈물의 물타기, 삼성전자, 네이버, 카카오 연일 52주 신저가 행진이 이어집니다. 지수도 상당히 내려앉았습니다. 삼성전자 ARM 품으면 비메모리도 초격차, 칩 설계까지 섭렵하나 시장 상황에 관계없이 삼성전자는 묵묵히 갈 길을 가려고 합니다. ARM 인수에 대해서는 오래전부터 이야기가 나오고 있었는데 좋은 가격에 잘 진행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삼성전자는 체력을 열심히 키우고 있습니다. 포스코케미칼, OCI, 배터리 합작, 국내 첫 음극재 소재 공장 짓는다. 합작법인 P&O케미칼이 2차전지 음극재에 활용되는 피치 생산 공장을 짓습니다. 충남 공주에 963억 투자, 내년 7월까지 준공 목표입니다. 음극재가 2차전지의 역사를 쓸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다음으로 차트 보면서 혼돈의 일일 시황 살펴보겠습니다. 어제 코스피는 0.87% 하락한 2347, 코스닥은 0.72% 하락한 754를 기록했습니다. 어제 시황에서 이러한 캔들 패턴은 하락 지속의 캔들 패턴이다 설명을 드렸고 신저가를 경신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락의 속도가 느리고 폭이 크지 않습니다. 얼핏 봐도 양봉 개수가 눈에 띄게 적죠. 이런 시장을 우리는 음의 시대라고 부릅니다. 음봉이 지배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나스닥입니다. 1.8% 하락한 11,637, S&P는 1.71% 하락한 3,789, 다우존스는 1.7% 하락한 31,183을 기록합니다. 한눈에 어제 시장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야말로 혼돈의 롤러코스터였다 확인하실 수 있겠죠. FOMC 시작한 직후에 어마어마한 변동이 있었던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날은 투자를 하루 쉬는 게 돈을 버는 지름길이죠. 추가적으로 신저가를 경신하고 있다는 점을 주목해야겠습니다. 역시 구름대 하단 기준선 꺾인 상황에서는 상당히 힘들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실감해보게 되네요. 다음으로 비트코인입니다. 2% 하락한 18,460 기록합니다. 비트코인 역시 나스닥과 동조가 상당하기 때문에 변동성이 어마어마하게 컸던 것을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여기도 거의 신저가에 접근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죠. 시황을 읽다 보니까 자꾸 힘이 빠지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마음이 아픕니다. 원유입니다. 1.47% 하락한 83입니다. 여기도 지지부진한 흐름이 이어지고 있고요. 이렇게 음의 시대가 도래하면 추가 하방의 가능성 또한 열어두고 생각해야겠습니다. 다음으로 미국 10년 국채금리입니다. 어제가 변화일이라고 말씀드렸는데 하루 더 가서 윗꼬리 달린 음봉으로 마감한 것을 확인할 수 있겠고요. 시간봉으로 살펴보면 이런 변동성이 있었구나 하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어제 FOMC에서 연말까지의 금리를 4.4%까지 바라본다라고 했기 때문에 장기 국채금리 또한 추세가 쉽게 꺾일 것 같지는 않다 생각이 듭니다. 조정이 오더라도 3.25%, 3.3% 수준에서 멈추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그럼 이제 우리는 아예 생각을 바꾸고 시장에 대해서 접근해야 된다. 바야흐로 완전한 인플레이션 장이 왔구나 하는 것을 기억하고 있어야겠습니다. 그동안은 자산의 부의 효과 때문에 취해 있었다면 이제는 체력과 실력으로 살아남는 시대가 오게 된 거죠. 그만큼 생존 경쟁이 치열해졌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확실히 2008년, 2009년과는 거시 경제의 제반 상황은 좀 다른 것 같다 하는 생각도 드네요. 다음으로 달러원 환율입니다. 0.33% 상승한 1,395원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난번에는 1,400원 근처에 가서 두들겨 맞고 내려왔는데 이번에는 어떤 반응을 보여줄지 지켜봐야겠고요. 추가적인 상방이 있을 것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목표가에 도달했으면 조정이 큰 폭으로 나와줘야 되는데 지지부진한 흐름이 이어진다라는 건 가격에 대한 의심이 많다는 거니까요. 다음 목표값도 생각하고 있어야겠구나, 그런 생각이죠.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는가, 또 무엇을 할 수 있는가, 오늘 저녁 함께 모여서 고민해 보도록 하죠. 저녁 8시 대구경북아파트 유튜브에서 공개 라이브 스트리밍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다들 와주실 거죠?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파이팅 하시고요. 벌써 목요일이니까 이제 이틀만 더 버티면 됩니다. 힘을 냅시다. 파이팅! 대구경북아파트였습니다.